한아승용 제초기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한아승용 제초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아승용제초기 알엠구칠공이 이륜입니다. 올정비 완료 차량입니다. 상태는 최상입니다. 예초날 특A급입니다. 가져가셔서 기름 넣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사백팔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한아승용제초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